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마지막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정규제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헤드라인 뉴스 같이 보시겠습니다. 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취임 후 최저치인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도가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양연희 기자 보도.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집권 후 최저치인 삼십사 점 팔 퍼센트라고 여론조사 공정위 삼십일 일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는 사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한 셈입니다. 한편 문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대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선 것은 쿠키뉴스가 지난 이십이 일 발표한 조사 결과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여론조사 공정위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남녀 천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잘하고 있다고 긍정평가한 응답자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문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해 잘못하고 있다고 부정평가한 응답자는 사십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보통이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연령별로는 사십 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층에서 부정평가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오십 대의 부정평가 비율이 높았습니다. 반면 사십 대에선 긍정평가 비율이 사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의 오십사 점 일 퍼센트와 부산, 울산, 경남의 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잘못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한편 문 대통령의 지지율은 한국갤럽에서도 오십삼 퍼센트로 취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해 잘못하고 있다고 부정평가한 응답자는 삼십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국정지지도 하락세는 경제지표 악화가 핵심적인 원인으로 보입니다. 갤럽 여론조사에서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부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 중에 경제 민생 문제 해결 부족이라는 이유가 가장 많았습니다. 자유, 진실, 시장, 펜앤뉴스입니다.
네, 대통령 지지율의 변화를 그동안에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연희 기자가 나와 있는데요. 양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동안의 지지도가 최근엔 쭉 떨어졌고요.
네.
그전엔 좀 올랐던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
지난 경과를 해설을 좀 해주시죠.
예, 표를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예.
오늘 그러니까 삼십일 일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가 최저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네, 팔십삼 퍼센트까지 갔었군요.
예, 오월 첫째 주 팔십삼 퍼센트를 기록한 이래 최고치였습니다.
네.
점점 점점 떨어지다가 지금, 어, 바로 오늘 이제 발표가 났는데요. 일제히 오십삼 퍼센트, 한국갤럽은 오십삼 퍼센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론조사 공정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가 지지도가 나왔습니다.
네.
예, 부정적 평가도 엄청나게 지금 증가하고 있어서, 아, 한국갤럽은 삼십팔 퍼센트가 네, 부정적 평가를 기록한다고 대답했는데요.
네. 밑에 거는 부정적 평가입니까? 네. 네.
지금 이제, 어, 그동안 이제 지난 이십 주, 어, 과거 이십 주부터 지금까지 좀 이제 직무수행 평가의 지지도 변화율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일단 보시면 오월 첫째 주에 문재인 대통령 직무수행 평가 지지율이 팔십삼 퍼센트 역대 최저치를 기록, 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어우, 대단했어요. 최고치. 네.
근데 그 이유를 보면은 바로 전주인 사월 이십칠일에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북한이 또 핵실험장을 공개적으로 폐쇄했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남북 이슈 때문에 화해 협력 무드에 힘입어서 팔십삼 퍼센트라는 국민적인 대대적인 어떤 지지를 이제 자랑했는데요.
네. 네.
그렇지만 이제 그 다음 주 바로 이 두 번째 주부터 조금씩 조금씩 지지도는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대두되고 있는 것이 경제와 민생 문제를 푸는데 너무 소홀히 하고 있다. 그런 이유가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었는데요.
근데 유월 이 주만 해도 칠십구 퍼센트였어요.
예, 점점 떨어지던 지지도가 주, 유월 둘째 주에 칠십구 퍼센트나 오른 이유는, 어, 유월 첫째 주에 육 일이 남, 미북 정상회담과 그리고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 영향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이제 결국 민생 문제와 경제 문제 때문에 역시 지지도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지, 보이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팔월에 보면은 팔월 셋째 주에 육십 퍼센트로 소폭 약간 반등했습니다.
네.
근데 이 이유는 이제 남과 북이 제삼 차 평양에서, 어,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한다. 그리고 아시안 게임에서 남북 단일팀을 구성한다. 그리고, 어, 어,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렇게 지지도가 약간 올랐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쭉 보면은 피할 수 없는 것이 민생과 경제 문제, 특히 최저임금, 그리고 청년 실업률, 그리고 거기다가 난민 문제, 또 여러 가지 여러 문-, 여러 가지 문-, 문제들이 눈덩이처럼 이제 부풀어지면서 지지도의 하락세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근데 팔월 삼 주에 보면 육십오로 이제 약간 반등했는데, 부정적 평가는, 어, 낮아진 적이 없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예.
그죠?
예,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이에서 삼십팔까지.
그래서, 어, 지난 이제 이십이일 날 쿠키뉴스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처음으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섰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로 오늘 여론조사 공장이 발표한 이제 기록, 예.
쿠키뉴스는 독자적으로 조사한 건가요?
아, 조원 아이엔씨와 함께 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여론조사 기관이랑 함께 한 거고요. 그리고 여론조사 공정위 오늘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역시 앞서는 것으로, 그러니까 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훨씬 많은 걸로 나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숫자가 나, 있나요?
예. 예, 여론조사 공정에서 긍정 지지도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
네. 삼십사 점 팔.
부정평가는 사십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렇군요. 예.
보통이다, 모른다 이렇게 대답한 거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쿠키도, 쿠키는 얼마나,
쿠키뉴스에서는 긍정평가가 사십사 점 사 퍼센트, 부정평가가 사십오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네. 네, 그건 언제쯤이죠?
아, 지난 이십이일입니다.
어, 그 이달 들어서.
예, 그래서 이런 여론조사 결과 추이를 보면은요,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은 남북관계 이슈고요.
네. 음. 남북 문제. 음.
가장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경제와 민생 문제입니다.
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이제 정부가 제삼 차 그 미국의 어떤 그런 좀 부정적인 입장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는 이유는 아마도 이 이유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리고 그래서 남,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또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하나, 한 가지 더 언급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
이십 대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열렬한 지지층입니다.
네. 네, 많았죠.
예.
그 지지가.
그래서 오월 첫째 주에 보면은 거의 뭐 팔십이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요.
호호.
사십 대에서 팔십칠 퍼센트나 됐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바로 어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일제히 다 하락해서요. 특히 제일 많이 빠진 것이 오십 대입니다.
네.
오십 퍼센트는 긍정평가에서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빠져서 오십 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호호, 그렇군요.
그리고 사십 대 역시 뭐 문재인 대통령의 여전히 지지층이긴 하지만요.
네.
그러나, 어, 오월에 비교해, 비교했을 때, 어, 이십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오월 같으면 제일 높았을 때.
제일 높았을 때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네.
오늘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이십오 퍼센트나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좀 넘군요.
지금 이제 사, 육십이 퍼센트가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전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층이지만요.
예.
그 빠지고 있는 속도가 뭐 이렇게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빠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망하고 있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월 오일 날, 구월 오일 날 특사가 이제 북한에 가죠. 어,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 북한에 가고 구월 안으로 남북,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좀 올라갈까요? 반등할까요?
약간, 약, 약간 이제 여론조사 결과 추이를 보면 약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나 그 효과가 일, 이 주로 가지 못합니다.
네.
하락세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달아봤습니다.
네.
달이 몰락하고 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달이, 달이, 하얀 달이 되고.
이런 예, 예전에 가요가 있었죠. 달이 몰락하고 있네. 그녀가 사랑하던 달이 몰락하고 있네.
아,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까?
네.
소, 뭐, 뭐, 걸그룹입니까?
아닙니다. 김현철이라는 옛날 가수가 불렀는데요. 아, 옛날 가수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냥 가수가 불렀는데요.
제가 아는 옛날 가수인가요?
아니, 아니요. 그 제가 아는 가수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고 있네. 네. <laughs>
아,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고 있네.
예, 삼 차 정상회담을 하더라도 하락세는 기정사실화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